안녕하시마. 다주 채널이 일 주년 돼서 실시간에 킨 다주입니다. 주. 네? 왜요? 저는 유튜브 계속 할 건데요. 아니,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죠? 뭘 만 명이 충분하죠? 이제 이 정도 누렸으면 저리 가라 이런 뜻인가요? 저는 아직 그만둘 생각도 없고 제가 왜 그만둬야 하죠? 뭐? 너 누군데? 내가 언제? 누가 그랬는데? 야, 거짓말도 작작 쳐. 무슨 찹쌀이가 그런 허위 사실을 말할 리가 없지. 아니, 보라야, 찹쌀이 믿는 거 아니지? 어? 나 그런 적 없다고. 왜 내가 너 뒷담을 굳이 까겠냐고, 이유도 없이. 아니, 싫은데 보라야? 난 그런 적 없어. 너가 사과해줄래? 찹쌀아, 너도 진실을 좀 말하지. 지금 사과 안 하면 기회 없다. 와, 이제 둘이 편 먹기로 한 거야? 유보라, 너 후회하지 마라. 아니, 이 최다주 진짜 짜증나. 좀 골탕 먹일 수 없나? 네? 이게 최다주 실체예요. 아, 여학생이 뒷담 때문에 많이 싸우던데? 그럼 들킬 리도 없고 현실성도 있고 좋았어. 아니, 님이 뭔 상관? 유보라? 걔 착해 보이던데. 오케이, 골탕 먹이자. 음, 누구 목소리일까? 실시간에서 이랬다며? 시청자분이 제보해주셨는데, 보라야? 둘 다 저격할 거야. 확인 좀 하고 따져. 으, 쟤 갑자기 왜 저래? Are you crazy?
야, 싫어. 나도 오늘 영어 듣기 평가했거든? 유나야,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. 마스크 잘 쓰고 갔다 와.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고 싶어? 유나야, 그렇게 방심하다가 걸려. 마스크를 세네 개 써도 걸릴 판에. 얼마나 위험한데. 너 심각성을 모르는구나. 야, 모든 사람이 그런 마인드면 너도 나도 안 쓰고 다니겠지. 다 같이 있는 곳에서는 예의를 지켜야지. 요즘은 마스크 안 쓰면 못 나가는 거 몰라? 아, 미안. 너무 귀찮은 거 있지. 내가 생각보다 편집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. 음, 보고 보고 되면 겸사겸사 할게. 찹쌀아, 보고 한다고 재촉 좀 그만해줄래? 에휴, 마음대로 생각해라. 그럴수록 난 더욱더 안 해. 음, 그게 찹쌀이가 자기 챌린지 해달라고 재촉을 해서요. 앞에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답니다. 온라인 하기 싫어. 뭐야, 갑자기 발표시키려다 본데? 어쨌든 난 관련 없는 숫자니까.
에, 에, 에? 아니, 왜 나야? 십육 일이랑 나랑 관련 없잖아. 그나저나 나 모르는데? 어, 음, 어, 눈만 깜빡깜빡. 어, 음, 아니, 애들은 다 쳐다보고 있고 민망해. 공부를 안 했는데 어, 내가 어떻게 알겠어. 아, 또 눈만 멀뚱멀뚱. 너 나보다 공부 안 하잖... 어? 어? 해나야? 쟤 왜 저래? 음, 그래? 해나야, 너 실리가 무슨 뜻인 줄 알아? 응, 어리석이라는 뜻이야. 그리고 사람마다 잘하는 게 있잖아? 제발 네 잘하는 것만 자랑하고 너 못하는 거 쏙 빼고. 다른 애들 놀리는 짓은 좀 작작해줄 수 없겠니, 해나야? 어휴, 진짜 수준이 안 맞네. 여러분, 다주 채널이 일 주년이 돼서 너무너무 기뻐요. 그리고 일 년 안 돼서 완명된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으쌰으쌰 할 수 있도록 하는 다주가 되겠습니다. 저는 유튜브 오래오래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시마분들 사랑해요. 이상 다주입니다. 다주였습니다. 다주. 오늘은 좀 되게 느긋느긋하네요. 아마 이거 예약으로 올라갈 텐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벌써 다 끝나가네. 안녕. 빠이빠이.